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거운 부동산 티비 구독돌입니다. 예, 오늘 와, 해가 졌습니다. 깜깜해서 여러분들 영상 보시는데 예, 다소 불편함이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완전히 어둡기 전에 제가 최대한 빨리 여러분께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전에 여러분들 항공 view 보시고요. 주변의 view가 일단은 최고입니다. 주변 view 한번 보시죠.
네, 잘 보셨죠? 예, 와, 기가 막힙니다. 예, 제가 앞쪽에 보이는 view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와, 전망대도 있고요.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예, 이곳 같은 경우는요, 경상북도 영주시 평은면 금광리에 와 있습니다. 지목은 전으로 되어 있고요. 예, 면적 같은 경우는 자막 보이시죠? 예, 그만큼이고요. 보전관리 지역입니다. 예, 그리고 이 위치가 너무 좋습니다. 평수 여러분, 아, 좀 작은데 라고 하시는데요. 보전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당연히 건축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옆에 쓸 수 있는 예, 국가 땅이 있습니다. 그래, 그 땅까지 같이 쓴다라고 하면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카페 강력 추천드립니다. 와, 여긴 드라이브 코스도 너무 멋지고요. 길하고 너무 잘 물었습니다. 위치가 진짜로 기가 막히다. 와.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여기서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 먼저 설명드릴게요. 자, 여러분 요 밑에하고 요, 요 위에까지 대략 십 미터가 넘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근데 여기서 복토를 다 했습니다. 복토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석축을 사신다면은요, 당연히 내 땅을 더 찾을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가파르게 되어 있죠. 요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는 텃밭으로 쓰고 있습니다. 요렇게 텃밭 보이시죠? 예, 텃밭으로 길게 이렇게 쓰고 있는데요. 예, 아트하게 만약에 여러분들 건물을 짓는다고 하면은 주변 view가 너무 좋기 때문에, 예, 와, 여기는 영주에 여러분들 진짜 이슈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옆에 땅 보이시죠? 예, 이 부분이 지금 이제 국가 땅으로 되어 있어서 내가 사용하고 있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그리고 경계 측량을 따로 해 두셨거든요. 측량한 부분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쭉 돌아서 내려가면은, 자, 여러분들 저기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직선으로 쭉 올리신다고 하면은 땅은 더 훨씬 더 확보가 가능합니다. 석축 작업을 하셔가지고, 예, 이 부분을 내 땅을 다 법면 빼고 다 찾아낸다면 훨씬 더 넓어지니까, 예, 와, 여러분들 건물 지으셔가지고요, 여기 커피숍 하면은 일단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예, 땅은 따로 볼 거 없고요. 제가 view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용하고 한적합니다. 옆에 여기 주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도로 바로 물고 있다는 거 표시나시죠? 네, 그 다음에 밑에 쪽으로 한번 view 한번 비춰드릴게요. 이렇게. 와, 여기 나름 여러분들 요 부분에 이렇게 나름 짜자자자 계단 만들어 가지고요, 이 부분 조금만 개간을 한다라고 하면은 뭐 당연히 이게 국가 땅이니까 내가 뭐 따로 할 수 있는 행위는 없겠지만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를 하셔가지고요, 이 벤치만 몇 개 딱 갖다 놔도 이건 완전히 view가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커피숍 하실 분들 강력 추천드립니다. 뭐 나름 이쪽에서 뭐 스파게티집, 아, 피자집도 해도 운치가 있을 것 같아요. 드라이브 코스로는 진짜 최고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네, 한번 보신다면 감동 먹을 거예요. 그리고 이쪽 부분에 이제 요트가 이렇게 요트 되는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돼서 여기서 이제 요트를 대가지고 나가는 부분인데, 네, 이 부분도 가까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수익성 내기는 진짜 기가 막히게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교통편의도 너무 좋고요. 자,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고, 자, 옆에 이 땅도 국가 땅을 쓸 수 있다라는 거. 예, 내가 만약에 집을 지었고 건물을 지었다 하시면은요, 예, 이 부분에다가는 <laughs> 여러분들 그냥 주차 공간으로도 충분히 활용도가 가능합니다. 네, 도로 바로 옆에 딱 물어 있기 때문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뭐 전봇대도 당연히 바로 앞에 딱 있는 거 보이시죠? 전봇대도 딱 되어 있고, 지금은 텃밭으로 사용하고 있지만, 예, 요거를 상업적으로 여러분들 쓰신다고 하면은 메리트가 정말로 있을 것 같습니다. 와, 너무 좋다. 해가 지는데요, 이래 하늘이 빨개지잖아요. 너무 멋있어요. 네. 자, 이렇게 옆에는 여유 있게 쓸 수 있는 국가 땅이 복토가 되어 있다라는 거, 이렇게 도로를 바로 딱 물고 들어갈 수 있다라는 거, 네, 그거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다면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알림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뷰가 너무 멋있습니다. 너무 이쁘고. 네, 요렇게 예, 여러분께 땅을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예, 이곳은 경북 영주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더 생각해 보시고 주저마시고 좌측 상단 매물번호 보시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즐거운부동산티비 구독돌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